혈압이 높을수록 심부전, 뇌졸중 등 심혈관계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높아지고 다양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의 노신영입니다. 오늘은요, 늘 편한 내과의 김희준 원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늘 편한 내과의 원장님답게 좀 편안하신 인상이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요, 본태성 고혈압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할 텐데, 고혈압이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어요. 본태성이라는 이 앞에 달리니까 이게 뭘까 궁금해지거든요.
우선 혈압이란 혈액이 혈관벽을 미는 힘을 말하는 것으로 이 혈압이 높은 상태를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음.
혈압이 높을수록 심부전, 뇌졸중 등 심혈관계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높아지고 다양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방관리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혈압의 종류에는 일차성 고혈압, 이차성 고혈압이 있는데 이 중 일차성 고혈압을 바로 본태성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음.
본태성 고혈압의 경우 대부분 원인이 불명확하며 관련 요인으로는 가족력, 음주, 흡연, 운동 부족, 비만, 식습관, 스트레스 등이 있으며 대부분의 환자들이 바로 본태성 고혈압입니다.
음.
비중으로 따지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환자가 해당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본태성 고혈압의 원인에는 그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원인은 불명이며 요인으로는 유전적인 요인으로 가족력, 환경적인 요인으로 운동 부족, 음주, 흡연, 비만, 식습관 등이 있으며 심리적인 스트레스 요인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이 고혈압도 심리적인 스트레스 요인이 있군요.
네, 맞습니다.
네, 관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고혈압을 가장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발생 요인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유전과 같이 본인이 할 수 없는 것은 어쩔 수 없겠지만 식습관, 운동, 음주, 흡연, 스트레스와 같은 경우 이를 잘 관리하고 고혈압을 예방하고 최선의 방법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드라마 같은 데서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뒷목 잡고 막 이렇게 쓰러지잖아요.
음.
그런 것도 고혈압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네, 혈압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고혈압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 어, 드라마에서처럼 뒷골이 아프거나 두통이나 뒷골 땡김, 어지럼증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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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괜히 이렇게 연기하는 게 아니었군요. 늘 편한 내과의 김희준 원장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일 편부터 사 편까지 정말 다양한 이야기 들어있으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참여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